안녕하세요. 저는 전남대학교 인문대학에 재학 중인 학생 홍보대사 이혜영입니다. 다들 새로운 학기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희 전빛누리에서 이번에 개강을 맞이하여 개강 첫 주 브이로그를 찍고자 이렇게 영상을 틀었습니다. 저는 방금 1교시 줌 수업을 마치고 이제 학교를 가보려고 해요. 그럼 출발해 볼까요?
저는 지금 친구들과 밥을 먹고 인문대 1호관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홍보대사 전빛누리 융합교육학과 재학 중인 박진주입니다. 오늘 저는 대면 수업이 있어서 학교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위치는 기숙사이고요. 그럼 빠르게 교육융합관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만화 탐하는 친구들 공부. 이게 뭐야? 소방대원 같아.
더 멋있는데?
그냥 이거 하면 돼?
이거 앞머리 눌리는 게, 뭐 안경도 벗어야 돼?
아니 이러면
3 days later.
네, 이곳은 전남대학교 사범대학 음악교육학과 연습실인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연습실은 여기 에어컨과 저희가 지하에 있다 보니까 습해서 제습기가 각 연습실마다 한 대씩 있습니다. 그리고 피아노 연습실 할 수 있게 피아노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한 방에 깨끗하죠? 피아노 한 대가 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한 연습실당 한 명씩만 가능하고요. 성악이나 다른 기악들은 반주자가 필요한 경우도 있어서 그럴 때만 특별히 2인까지 허용이 됩니다. 그래서 합창 연습이나 중창 연습은 따로 하지 못합니다. 네, 연습실이 지금 다른 분들도 쓰고 있어가지고 한 연습실만 보여드렸고요. 이 연습실이 총 6개가 있습니다. 지금 비어있는 강의실에 들어와 봤는데 저희는 이제 실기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아크릴판이 책상마다 다 있고요. 보시면 최첨단 강의 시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주진 홍보대사님 영상을 보러 가볼까요? 고고!
저는 지금 기숙사 3동에 거주 중이어서 저는 주로 이제 수업을 듣기 전에 공강 시간에 식사를 바로 앞에서 할 수 있도록 여기 해뜰마루가 있는데 여기서 식사를 자주 하는 편입니다. 여기서 식사를 하고 이제 오늘 대면 수업이 있는 이동조장 2 수업 들으러 갈 것 같습니다. 식권 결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사항은 식권 뽑을 때 꼭 식권까지 가져가셔야 돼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는 주로 뉴스 볼 수 있는 자리에 앉아서 많이 먹는데 점심시간에 밥을 먹으면서 뉴스를 보면 세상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알고 그런 부분이 있어서 항상 뉴스 볼 수 있도록 TV 방향을 켜서 꼭 TV를 시청하면서 밥을 먹는 것 같습니다. 배추김치, 김치전, 김치잔치국수, 무생채, 원래 김치가 메뉴가 많네요. 반반 처리하고 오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우, 밥 잘 먹어봤습니다. 시간이 거의 다 돼서 저는 제 수업을 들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렸네요. 수업을 들어서 전화해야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전남대학교 학생 홍보대사 이정현이에요. 오늘 제가 전공 알림이 출장을 가게 되어서 지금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고 있는데요. 지금 버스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말을 못하겠어요. 좀 조용히 말해야 되는데. <laughs> 창피해가지고. 야. 반만 나와줘.
조금밖에 소량밖에 없어가지고 수요를 다 충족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저쪽에서부터 일반이라 해당한 교실은 들으셨죠? 공과대학.
전남대!
저는 이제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럼 다른 홍보대사님들께서는 뭘 하고 계시는지 보러 가보실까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전빛누리 22기 김지수입니다. 지금 시간은 8시 40분인데요. 1교시에 있는 대면 수업을 하기 위해서 학교에 가는 중입니다. 지금 학생회 회의를 하기 위해서 이 계단을 오르고 있는데요. 너무 힘들어요. 고양이. 지금 본사에 도착해서 이 학생증 찍고 들어가면 됩니다. 회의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전빛누리의 개강은 이렇게 보냈는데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2학기 학교 생활을 전빛누리가 응원합니다.